안녕하시오. 오늘은 쿠키런 킹덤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킹덤 아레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바로 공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laughs>
자, 자신감 있게 가자.
볼까요? 배틀이 시작됩니다. 고! 일반 정도 싫어하네요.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이번 것 좀 매울까? 가자. 쉴 수 없어.
<laughs> 아주 보셨나요? 60%.
잘 됐군요.
40% 뺏긴 채로 승리가 됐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 넘어가 볼까요? 먼저 전투 싸우려면 먼저 아레나 티켓이 필요하겠죠. 제 거는 한 50개 정도, 50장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리그 모션 보시면은 트로피 200까지 가야겠죠. 근데 제가 지금 초콜릿 2단계인데 상위 1%는 이 더 좋은 걸 준다 하더군요. 근데 제가 지금 240만 위? 와, 이거 실화가 아닌데요? 진짜 실제인데요? 자, 일단 리스트를 일단 갱신해 볼 건데, 일단 다음 자를 한번 상대해 보시죠. 볼까요?
자, 모두 조용.
자, 공격입니다. 시작했습니다. 배틀입니다.
못 빠져나갈 걸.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도망쳐보시죠.
이번 것 좀 매울까?
도망쳐보시죠.
가자.
기분이 나쁘군요.
잘했습니다. 3%와 37% 성공했습니다.
잘 됐군요.
성공이에요. 자, 다음 스테이지 준비됐나요? 오늘은 모든 자의 승리를 거둬봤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두 명을 더 처리해봅시다. 이번 자는 더 좋은 쿠키를 갖고 있군요. 우리가 다 상대해봐야겠습니다.
자, 자신감 있게 가자.
패배란 없다. 가자! 시작했습니다. 보시죠.
못 빠져나갈 걸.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도망쳐보시죠.
이번 것 좀 매울까? 남의 결심이다. 스노우킹! 가자. 해버렸어.
됐어. <laughs> 됐네요. 77%.
그럼 이만.
잘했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그럼 자, 이제 그자도 역시 처리가 됐습니다. 그럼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보죠. 예, 초콜릿, 예. 이번엔 좀 새로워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자를 상대해볼까요?
비켜줄래? 지각할지도 몰라.
13,000 전투를 가지고 싸웁니다. 고!
모두 비켜! 선생님이 하는 걸 잘 봐. 당신에게 이번 건 좀 매울까요?
예! 승리 86%.
우리가 이겼어.
14% 뺏겼는데 완벽해요. <laughs> 더 배서는 2개 획득. 우, 아주 나이스했습니다. 그럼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 볼까요? 그럼 이번에는 이 사람을 상대해 봅시다.
자, 모두 조용.
가봅시다. 시작됐습니다.
선생님이 하는 걸 잘 봐. 이번 건 좀 매울까요? 다 거들어! 해버렸어.
잘했다. 우와, 86%.
이 정도면 도움이 됐겠죠?
다행히 도움이 됐겠지만 말이죠. 호호, 보시죠. 86% 잘했어요. 우리가 승리했군요. 그럼 오늘은 티어 승급까지 하고 보너스 하고 이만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그리고 자, 한 200만까지 올라갔네요 지금. 자, 오늘은 트로피를 한 400개 정도 모으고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역전 도라지는 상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8040 정도로 가보겠습니다. 13,000, 14,000가량 되는데 될 겁니다.
지각이야. 내가 선생님인데.
가라 가라 가라, 고고고.
선생님이 하는 걸 잘 봐. 이번 건 좀 매울까요? 가자. 가자.
좋았어. 아주 좋았어. 좋았어.
<laughs> 보물은 잘 받아간다.
66%. 우, 나이스. 아주 잘했어요. 5분 반 정도. Oh yeah, 브론즈 2. 브론즈 2급입니다 지금. Oh my god. 여기선 상대가 어렵겠네요. 상당히. 여기서부터는 상대가 상당히 어렵겠군요. 그렇다면 전투를 좀 더 키워보죠. 그리고 다시 도전합니다. 그럼 좀 더 넘어가 볼까요? 그럼 뽑기를 좀 해서 영상을 생각해보죠. 일단은 쿠키를 한번 뽑아봅시다. 잘했어.
Oh my god, 중복됐습니다. 오, 이게 초코 쿠키 보셨나요? 지금 책에서 나왔던데 오늘은 여기서 나오네요. 일단 여기서 두 개를 일단 가져와 봤습니다. 봅시다. 이제 글을 풀려면 한 15개 더 모아야 되는데 한 15개 더 모아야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3,000개 정도 모아야 될 텐데 성공이에요? 미션 성공. 그러면 이제 7,700만 모아야 돼요. 그럼 어디 한번 뽑아봅시다. 뽑으면 하하, 중복됐습니다. 다음
체리 폭탄! 다 터뜨려버릴 거야.
체리맛 쿠키 득템. 나이스. 아, 이건 뭐예요? 여운소 획득. 오, 여운소 쿠키. 와, 중복됐습니다. 다음. 오, 나이스. 100개 모아야 되는데 획득 완료. 네? 좋은 게 있을지 몰라요. 아주 좋아요. 미션 성공. 4단계. 와. 그러면 이제 어둠 버티는 쿠키들인데 그럼 동행하기 시작해 봅시다. 몇 단까지 있냐면 여긴 8-30까지 있는데 다 깨면 더 좋은 거 줍니다. 먼저 첫 번째 주는 것부터 살펴보시죠. 먼저 첫 번째로 용꿈트리, 이게 뭐죠? 봅시다. 백스탄 가디언의 프로필. 일단
이번에도 늦었군요. 각자 맡으신 곳에 가주시면 될 것 같군요. 모두 출발하세요. 이번에도 각자 맡으신 곳에 가주시면 될 것 같군요. 모두 출발하세요.
잠깐만. 그러면 여기서 모든 모드 1단 1-2단계 가면 됩니다.
어이, 또 왜 그리 앉아있노?
그리고 보너스로 어둠 모드 한 판 하고 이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래 앉아있어?
아, 맞다. 그러면 일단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업그레이드까지만 하고 영상 끝낼게요. 그리고 여기서 자, 보셨나요? 이제 영상은 이제 거의 끝났고요. 이제 입장권 10개를 획득했고요. 다이아몬드는 힘들겠네. 마스터링을 진입한다면 전설 곰쟁이 흑기사 상을 준다고 하더군요. 진짜 흑기사라는 걸 두고 보면 안 되겠죠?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